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상화폐 파트너 코인겟입니다. 오늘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이테크 블록체인 기술로 변형한 가상화폐인 시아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렌트 기술의 경우 파일을 여러 사람이 조각 단위로 공유해주며 빠른 속도로 다운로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비슷한 원리로 시아코인은 사람들이 쓰지 않는 저장 공간을 하나의 큰 스토리지로 변형하여 필요한 사람에게 제공합니다. 시아코인은 smart contract 기술과 블록체인을 결합 및 암호화 그리고 분산하여 스토리지 공유 시 발생하는 취약한 보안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특히 네트워크 전체를 해킹하지 않고서야 시아코인 블록체인에 저장되어 있는 내용을 보는 것은 사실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별도의 관리가 필요 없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이러한 시아코인의 시스템은 전기료가 들지 않아 구글 클라우드나 아마존 클라우드 서비스보다 구십오 퍼센트 정도 저렴한 수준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코인의 전망을 살펴보자면 시아코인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네이버와 같은 회사들과 가격 및 서비스 품질을 차별하여 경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블록체인이 더 발전하고 이용자 수가 늘어날 경우 시장에서 시아코인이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시아코인이 틱톡과 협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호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틱톡 조회수 백 회 이상을 기록한 영상 제작자에게 시아코인을 지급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틱톡과의 협업이 실제로 이루어지면서 시아코인은 단계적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시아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쓰지 않는 저장 공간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제공하고 타 클라우드보다 저렴한 운영비, 틱톡과의 협업 소식까지 있으니 앞으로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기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육일 이십일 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날 팔십 원까지 상승하여 하루 만에 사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준 대박 코인이었습니다. 그 후 엄청난 매도 물량에 못 버티고 일 원까지 하락하였다가 여기서부터 다시금 천천히 물량을 모으다가 작년 사월 불장 때 가치 크게 상승하여 최고가 구십육 점 팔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그 뒤로는 조정과 비트코인 하락으로 인해 현재는 팔 점 삼 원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최고가 대비 낮은 가격에 형성하고 있고 앞으로 꾸준히 개발을 한다고 하니 매력적인 코인이라고 생각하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코인겟은 시아코인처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의 정보를 수집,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저희 회원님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된 코인 포트폴리오를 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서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니 많은 관심과 연락 바랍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